대전광역시 유성구 등명소로 8번길 46 나오빌 100 301호에 사는 행효자 나경음, 나정음, 행실인, 오병순 등 보기 선망음부 안정후인 나공 지홍 나기주 나공 기주 영가 나공 기주 영가를 이시해서 상세선망 조상과 유주무주 고혼과 저 무간지옥에서 고통받고 있는 모든 영가, 그리고 오늘 이 마지막 회향 49재에 제를 지내는 제자와 이 자리에 참석하신 시외 사부 대중은 아시겠습니까? 소이로 물 형단자라 금일영가여 재불지보빈이요 역대조사에 안모이기며 금일영가의 명건이요 일체중생의 본원이라. 금일영가를 위하여 이 산성이 주장자를 들어 세 번 치고 들어서 이래 보여드렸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직하에서 바로 척하니 알아듣고 바로 알아차려서 깨달으면 무량억급의 업이 다 녹아서 흔적조차 없어집니다. 그러면은 높이 솟은 최상봉의 수미 정상에서 뛰어나서 저 그림으로 그린 누각 가운데 영원히 남이 없는 무생의 피리 한 곡조의 노래를 저 부르게 된다. 이 소식을 금일연가는 알았느냐라고 물은 것입니다. 금일연가가 만약에 알지 못했다 할진대는 또 말씀드리리라. 주장자를 들어 보인 이 소식은 불시경이라 경계가 아니라 또한 마음도 아니라 한작 불시냐라. 만약에 이거를 부처라고 이름을 지어서 부를진대는 우주 법계 일체가 육지가 다 잠기어서 흔적조차 없어진다. 개중에 무자 본자 무계급이라. 이 가운데는 본래 스스로 어떤 계급도 없습니다. 높고 낮은 계급이 없어요. 절기 무계급 저에서 심이라. 간절히 계급이 없는 곳에서 뭐를 찾는 것을 꺼려한다. 총이 찾지 말라. 오히려 지나간다면은 깊고 깊어서 타파 철토가 아니라 쇠뭉치, 단단한 쇠뭉치를 보면 밟아서 부숴버렸어요. 부숴버리니 방지적토가 시한금이라. 방향으로 이 붉은 흙이 다 이 황금인 줄을 알았습니다. 해냐마 금일연가는 알았는가 말았는가? 영원히 부동하여 신령스럽고 근한 이 자리는 움직이는 게 없어. 움직이지 않아. 묘체는 하이라. 묘한 이 본체는 어디에 의지한 데가 없어.
그래서 절대라 의지한 데가 없기 때문에 상대도 끊어졌다 이 말이야. 없다 이 말이지. 그래서 홀로 홀로 높이 역력하게 드러나서 외롭게 밝다. 이것이 누구의 강체이던고? 만약 이거를 진여실체라고 말을 할진대는 크게 그르쳐서 좋은 얼굴을 칼로 그어가지고 흠집을 내게 되느니라. 다시 이거를 뭐라고 이렇게 저렇게 생각하고 헤아린다, 상냥을 한다, 천리만리나 거리가 멀어지고 정시 미도라. 그렇게 되면 도리어 얼굴 머리를 캄캄하게 미해가지고 그림자를 잘못 알아, 그림자를 참인 줄로 잘못 안다 이거예요. 달마시님도 49년을 대중을 향해서 꿈과 같은 것을 설명을 했다 이거지요. 이거는 자취하더라도 성당, 우리 성당 속에 교전여 위에 모든 대중의 사람의 극악처, 깨달음을 듣는 그 극악처를 너희들은 이해서 한번 돌이켜 기록해보라, 생각해보라. 아! 석치미모라. 눈썹을 아끼는 것이 좋으리라. 망언부 안정후인 지옥 나공 기주 영가여. 알았습니까? 영가께서는 평소에 신심이 장해서 일생을 화두를 참구하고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생 참선 공부했는 화두를 들고 참선 공부했는 그 힘으로 이 생을 저 생을 오고 가는 왕래를 본인 자신이 스스로 알아서 책임질 줄 안다. 화두 하나 이거를 놓치지 않으면 일체의 걸림이 없습니다. 화두를 놓치고 화두가 없으면 일체 경계에 속습니다. 속게 돼 있습니다. 반드시. 그러나 이 무엇인고 하는 이뭣고 이 무엇인고 이 화두 하나를 일초일각이라도 놓치지 않고 가만히 깊이 참구한다면 이 몸을 벗든 안 벗든 아무런 관계를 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화두가 없는 사람은 지금 현시에는 우리가 바로 모든 걸 보지만은 이 몸 육신을 벗어버리고 육신의 눈을 벗어버리면 사후에서 보는 눈은 모든 것을 거꾸로 전도몽상으로 거꾸로 본다 이기라. 바로 보지를 못하고 전부 거꾸로 봐. 그래서 거꾸로 보기 때문에 그 경계에 속아서 아무데나 들어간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윤회의 고통을 헤어나지 못하는 생사고통 속에서 말할 수 없이 고통을 받는 그런 영가라고 하지만은 금일 영가는 일생 동안을 무엇인고 한 화두를 즉시 참구했고 또 금강경을 일심으로 또 독경을 했고 염라궁에 가서 염라대왕이 뭘 했느냐 그러면 나는 절에 다니며 금강경 독경했습니다. 아유, 버선발로 쫓아 내려와서 참으로 훌륭한 법사가 오셨군요. 이 염부제 불쌍한 중생들, 지옥 중생을 위해서 금강경 한 글귀를 일러주시오 그런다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 가서도 금강경 한 귀를 척하게 일러주면 그 염부세계 지옥 중생들이 다 이고덕락이라 지옥이 다 무너져. 전부 극락으로 간다 이게요. 그렇게 된다 이기라. 그럼 지옥 세계가 바로 연화세계, 연꽃세계로 변한다 이거지.
그러다가 또 뭐를 하셨습니까? 나는 무엇인고 하고 이뭣고 화두를 합니다 하고 저 앉아서 염라국의 염라대왕 앞에서 이뭣고 화두를 저 들면은 아이고 나까지 천도를 하시려고 하시네요. 염라대왕 이런다는 거예요. 아유 저까지 천도를 하시려고 하십니다. 염라대왕이. 그만 이뭣고를 하고 나면은 염라국이 일체가 다 없어. 10대 왕도 없고 뭐 아무것도 일체가 다 없다 이 말이야. 다 일체가. 그러면은 그렇게 되면은 안전자리가 바로 연꽃 세계, 바로 극락세계, 구품연대가 되는 것이고, 또 오고 가는 곳에도 바로 천상세계가 된다. 그러니 앉는 세계가 극락세계 구품연대요. 오고 가는 세계가 바로 극락천당세계 천국이니, 아, 본인이 뭘 천도를 별로 하려고 할 게 있어? 어디? 천도하려 할 일이 없지. 응. 천도할 일이 뭐 있어요? 좋은 데 가려고 하는 그런 걸 뭐 할 게 있느냐 말이에요. 본인이 마음 먹은 그대로 다 일체가 걱정 근심 없는 남이 생사를 뛰어난 남이 없는 한곡주의 피리를 촥 불고 지내가는데 무엇을 걱정이 있느냐 이거요. 응? 아, 이런 소식이 있다 이거라. 이게 바로 금강경 한 글귀요 이뭣고의 소식이라. 그러다가 또 아미타불 염불한 사람은 거기 염라국에 가서도 아미타불 이름을 염불하면은 그러면 지옥 세계가 싹 없어져. 아미타불 부르면 지장보살 10번만 불러도 지옥 세계가 없어져. 지옥 세계에 있는 조상까지 다 극락 가는 거라. 근데 여러분들도 평소에 살아 생전에 일심을 화두를 지극히 한 사람은 단련을 했기 때문에 죽어서도 그게 되는데, 평소 일생 공부를 안 하고는 <laughs> 죽고 나면 또 안 되는 기라. 단련을 안 했기 때문에. 공부 안 하면 아무 소용이 없는 기라. 그래서 이제 가다가 길을 가다가도 그렇고, 죽을 때 숨 떨어질 때도 그렇고, 숨 떨어질 때도 무슨 생각이 있느냐? 일체 생각이 없고 화두 하나가 딱 살아있다든지, 안 그러면 아미타불 일념이 살아있다든지, 안 그러면 무슨 다른 본인이 독경하는 금강경 일념이 되어 있다든지, 그런 일념이 되어 있으면 걱정이 없다 이라. 아무 걱정이 없어. 그게 영원한 재산이라. 이 사람은 극락천국 마음대로 가. 아주 이 세상에 최고 좋은 명문 대가에 태어나면 태어나. 또 나라의 국왕으로 올라오면 국왕으로 와. 본인이 뭘든지 마음 먹은 대로 태어난다 이라. 본인이. 마음 먹은 대로 태어나. 그걸 닦았기 때문에. 그 마음을 닦은 사람은 그래. 그건 이 세상에 와도 선지식으로 오면은 만중생을 제도하는 스승으로 오는 기고. 스승으로 와서 알겠느냐 하는 거라. 이제 중생들은 이 스승이 돼서 오는 게 있고, 본인이 마음 먹은 대로 오는 거야, 이 세상에. 이게 이제 이 세상에 우리가 살면서 가장 먼저 우선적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고 하는 이 화두 하나 지극히 챙기는 게 영원한 재산이라. 자기한테는 이거 하나를 이제 목전사를 놓친다. 목전의 일을 놓치지 마라 말 그 말이라. 일초일각이라도 화두 하나를 놓치지 말라는 게 목전의 일을 놓치지 말라는 말이에요. 화두 하나를 놓치면 만급의 실착이라. 만급의 실착이에요. 이거는 한이 되는 거예요. 이 세상에 하늘 땅 무엇을 줘도 어떤 걸 줘도 이 이뭣고 목전에 나는 무엇인가 하는 이게 하나, 이거를 이거하고 바꿔줄 수가 없어. 비교가 안 돼, 이거하고는. 이걸 알아야 돼요. 금일연가는 살아생전에 화두를 열심히 했다 이기라. 그러니까는 나공기주 영가께서는 일년번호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무엇인고 이 화두를 더욱 가일청 분심을 내서 지금이라도 앞뒤 돌아볼 거 없고 오직 그 하나만 챙기면 금일연가 그 화두하는 힘으로 모든 것이 일체가 다 원만하게 금일연가는 오고 가는 곳에 맑은 바람을 떠칠 것이고 오고 가는 곳에 영원한 안심임명처를 수용하게 된다 이거라. 그렇게 됨으로써 살아있는 자손도 그 덕택으로 다 잘 되는 것이고 구족이 사돈 8천까지도 그 덕을 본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 금일연가는 이제 살아생전에 열심히 참선도 해서 화두를 열심히 닦았고 또 금강경도 열심히 공부를 했고, 그러니 오늘 또 49일 동안에 772 49일 동안에 영가를 위해서 제불보살님의 가피 대중이 오늘 막재에도 이렇게 금일 영가를 위해서 부처님의 가피를 염당국에 있는 모든 10대왕, 모든 사자, 서기, 판관, 검사까지 다 청해서 또 제석천신까지 모든 선신에게 다 올리고 모든 불보살님에게 다 올리고 오늘 모든 대중에게 오늘 또 49재 베풀어 공양을 오늘 대중 공양을 하고 모든 영가들을 다 오늘 청하되 유주 무주 고원 무슨 머석에 어떻게 죽고 무슨 뭐 어떻게 빠져 뒤지고 죽고 무슨 뭐 어디에 떨어져 죽고 뭐 다 청하되 5만 영가 다 청해서 오늘 베풀어 준다기라. 오늘 영가가 나는 오늘 선택받아서 좋은 곳으로 가니 내 혼자 극락세계에 가는 게 아니라 내가 혼자 가는 게 아니고 오늘 내 제일 지낸 이 공덕으로 모든 조상들과 불쌍한 무주 유주 고원들과 무간지옥에 있는 영가들까지 다 함께 극락 간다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 제를 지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가가 베풀어주는 거예요. 베풀어줘요. 나의 오늘 이 좋은 곳으로 가는 선택받아가는 이 좋은 거를 나 혼자 내가 누리는 게 아니라 이 모든 영가들에게 다 함께 같이 극락하는 마음으로 나는 이 제를 올리고 합니다. 베풀어 줍니다. 오늘 보시를 그래 합니다. 이거라. 오늘 선방 스님들까지 특별히 청해가지고 이렇게 선방 스님 한 분만 앉아 있어도 영가가 저절로 천도가 된다는데 선방 스님이 다 와서 앉아서 또 이거 선방에 공부하는 거사님이 열심히 하는 보살님이 와서 앉아서 했지. 또 제를 지내는데 제물을 올리는데 지장에 가는 회장이 와서 열심히 개임세를 해서 하나하나 동결 때마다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하나하나 고인 살 때마다 지장보살 관세음보살 극락가라고 이러면서 해서 저 과자 떡이 과일이 사회에 어디 없어 꽉 찼지만 그거하고 이거하고는 달라. 이거는 진리에 부처님의 진리에 또 올리는 사람의 마음에 일념으로 기도했는 정성 그 기운이 저 다 들어가 있다 이기라.
그래서 저 음식을 모든 영가들이 먹으면 다 천도가 된다는 거 아니에요? 저 음식을 먹기만 해도. 이걸 여러분이 잘 알아야 돼. 천도한데 저 음식이 중요하다는 게 아니라 마을에 모든 과자가 없고 떡이 없어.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라 그거는. 이거는 달라. 무슨 말인지 알겠지요? 그래서 오늘 이 나공 기주 영가는 복이 많습니다. 제를 이렇게 막제를 성대하게 하는 오늘 이렇게 아주 만족하게 잘 오늘 이 제를 모시게 돼서요. 이제 막제가 있어요. 마지막 제사 시식이 있습니다. 영가께서는 이제 저 극락이나 천국이나 또 지옥을 가도 관계없고, 지옥을 가면 지옥의 연화대로 변하는데 뭐 걱정이 있는가? 그 무변 세계를 무애자지하게 최고의 대열반의 그런 세계를 마음껏 수용하고 누리다가 이제 이 사바세계 돌아오면은 만중생을 제도하는 그런 선지식으로 오시오. 그리고 열심히 정진 일념을 더 많이 해주기를 바랍니다. 산악이 고저의 구벽하니 다전향열이 고도통이로다. 산악이 고저의 구벽이라 높고 낮은 이 모든 산천이 다 이렇게 애스러지어서 푸르르고, 다전 향열이 고도통이라 부처님께 차를 다리에 올리고 다가를 올려서 오늘 모든 대중이 지극하게 제를 올리니 오늘 영가가 옛 고향에 가는 길을 통했도다. 무량한비 청간을 하니 석사동휴 둘이서로다. 그림자 없는 기러기가 일천 시내강에 척 나르고 돌사자가 동쪽을 보고 크게 한번 우니 북두칠성이 서쪽으로 옮기점이로다. 학!
설법 청중 해안명.
은하도노 요생사 불조 과구 파도출 백억세계 임자재.
성불하십시오.